네, 신순임님은 주민자치센터 강사로 활동하면서 지역 행사에 재능기부와 문화 콘텐츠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를 인정받아 교육체육진흥 부문의 시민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객 여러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강렬한 핑크색 복장을 한 축하객분들이 함께 올라오고 계십니다. 이번 축하객 여러분은 복장들이 심상치 않으십니다. 네. 모두 준비되셨을까요? 사이사이 잘 서주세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모두 5분의 시민 대상 수상자들이 수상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수상자 5분과 시장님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 5분께서는 시장님 옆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상자 5분과 시장님이 함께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꽃다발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시민 대상 시상식을 모두 마치고요. 이어서 특별 시상으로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권유진님께서.